자, 오늘 새벽 일찍 유기농 수세미 농장에 와서 예치기 작업을 했습니다. 사실 이 고랑에 있는 풀들은 수세미가 우거지면, 위에 수세미가 우거지면 힘을 못 쓰고 그냥 다 허물어진다고 할까요? 다 그냥 녹아버립니다. 그런데도 그걸 굳이 예치기 작업을 하는 것은 좀 현재로서는 안 깔끔하다는 거죠. 그래서 더운데도 불구하고 예치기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이 꽃이 상당히 예쁘죠? 그리고 요건 수정이 돼서 지금 수세미가 크고 있는 겁니다. 저 뒤에는 벌이 왔다 갔다 하고요. 자, 이제 얼마 전 수세미 밭에 비하면 지금은 상당히 좀 보기 좋게 꽃도 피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제가 여기에다가 공을 들이는 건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유기농으로 잘 키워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에 런칭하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. 요건 수세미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만 지나도요, 한 20cm, 30cm 이렇게 자랍니다. 따서 얼굴에 팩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좀 예쁘게 붙어 있네요, 두 개가. 요게 정상적으로 자라면 길쭉하니 되고, 지금은 어린 것이라 약간 그 표주박 비스듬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어쨌든 지난번 비에 그 흙이 쓸려 내려가서 급한 김에 흙을 갖다 메꾸고 담요 같은 것으로 덮어놔서 더 이상 쏠리지 않게 해놨습니다. 자, 그런대로 수세미밭 괜찮죠? 제가 어제 저녁 늦게까지 6차 산업 관련돼서 사업계획서를 쓰느라고 상당히 늦게까지 일을 했습니다. 근데 새벽에 빨리 농장을 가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여기에도 수세미를 심었지만 저 가쪽에 수세미 늦게 심은 것들이 그 상태가 어떤지 보고 싶은 거예요. 아, 이놈하고 이거는 완전히 비교가 되죠. 이것들은 아주 모종 심은 지 며칠 안 되는 것 같죠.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근데 와보니까 요 며칠 되게 뜨거웠잖아요. 그러니까 이 비닐 위에 저기 어린 묘가 되게 떡은 상태니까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또 거름을 잘한다고 좀 넉넉히 하다 보니까 요새 며칠 더운 상태에서 이 수세미가 타 죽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물을 흠씩 주고, 혹시 모를 저 비닐에서 나오는 열기로 인해서 또 그 어린 묘들이 상처 입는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말라 죽을까봐 다시 그 열을 차단하기 위해서 흙을 다 메꿨습니다. 아, 이제 제가 그 회사에 들어가서 씻고 또 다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